M플라톤 수업하고 국어학원이 뭐가 달라요? M플라톤은 일단 문제 유형을 익히는 스킬 학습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학교는 플라톤식 시즌2의 한솔교육 최유진입니다. 자, 중학생이 되면 우리 학부모님들께서 여러 학원들을 많이 알아보시잖아요. 원장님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상담할 때 학부모님들이 많이 하시는 질문이 M플라톤 수업하고 국어학원이 뭐가 달라요? 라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M플라톤은 국어학원과 뭐가 다를까요? 오늘은 국어학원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국어학원의 주된 지도 내용은 문법과 문제 유형 익히기입니다. 즉 학교 시험 대비인 거죠. 실제로 중학교 국어는 국어 문법부터 비문학 독해, 문학작품 분석, 글쓰기 방법 이런 것들을 배웁니다. 배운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평가도 보지만 지필평가를 통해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교과 내용을 확인하기도 해요. 그런데 문제 유형도 복잡하고 또 내용도 어려운 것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국어학원에서는 제시문을 분석해서 문제 의도에 맞게 정답을 찾는 방법을 배우는 거죠. 그래서 많은 문제를 풀어보고 문제 유형을 설명해주고 문제 유형 익히도록 하는 수업을 진행합니다. 많은 아이들이 국어학원에 다니는 이유는 중학교에서 보는 시험 유형에 익숙하지가 않고 또 제시문을 해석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런 스킬을 배우기 위한 게 커요. M플라톤은 일단 문제 유형을 익히는 스킬 학습이 아닙니다. M플라톤은 전과목 교과 논술 학습이에요. 국어, 사회, 과학, 시사 등 다양한 교과를 바탕으로 주제에 대한 자기 생각과 지식을 논리적으로 쓰는 쓰기 학습이에요. 따라서 글을 쓰기 위한 배경 지식이 필요하고 주제에 대한 자기 생각을 갖고 논리적인 글을 완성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M플라톤 수업이지요. 이러한 수업은 문제 유형을 익히는 것보다 논제에 대한 자기 생각이 담긴 논술의 유형을 익히는 것이 핵심이라고 설명하고 싶어요. 논제에 대해서 배경 지식을 찾고 자기 관점을 정리해서 논리적으로 구성해서 글을 쓰는 방법을 배우는 거기 때문에 어떤 쓰기 과제를 받더라도 주제에 맞게 자신 있게 글을 쓸 수 있는 거죠. 국어 학원에서도 독서 논술을 많이 하고 있어요. 논술형 평가를 연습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자기 생각이 담긴 글을 쓰는 방법도 배울까요? 요즘 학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뭐 인스타나 유튜브나 이런 자기가 갖고 있는 콘텐츠를 자기만의 방법으로 많이 보여주는 그런 플랫폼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것 역시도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거죠. 자기 생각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어떤 스킬보다 질문과 토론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관점을 보여주는 것, 드러내는 것이 중요해요. 그런 활동은 스킬로 터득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꾸준한 질문 훈련, 꾸준한 토론 경험이 있어야 자기 관점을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국어학원에서는 그런 생각하는 질문과 관점을 확장하는 토론이 핵심 활동이 아니기 때문에 학교에서 요구하는 능력을 기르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M플라톤에서는 독해와 토론과 생각하는 질문, 또 논제에 대한 글쓰기까지 유기적으로 다 연계돼서 활동하기 때문에 자기 생각이 담긴 논리적인 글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매주 이러한 쓰기 훈련을 통해서 수행평가뿐 아니라 서논술형 평가, 수업에서의 발표나 구술, 프레젠테이션까지 다양한 표현 활동에도 자신 있게 핵심을 표현할 수 있어요. 실제 학교 수업뿐 아니라 평가 그리고 입시에서도 필요한 능력입니다. 국어 학원과 M플라톤, 어떤 것을 더 우리 아이에게 시켜주고 싶으세요? M플라톤으로 내신과 수업 그리고 입시도 잡으세요.